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5월 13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7장 1절로 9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멘. 잠언 7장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건네는 마지막 교훈입니다. 앞에 6장의 교훈과 유사하면서도 한편의 이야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들에게 음란한 여인을 멀리하라고 또 한번 엄히 훈계하고 있습니다. 이 훈계는 음녀에 유혹하는 그 전략에 초점을 맞추어서 극처럼 제시되고 있습니다. 남자를 유혹하는 음녀와 또 음녀에 빠진 얼간이 이야기를 극처럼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 2절에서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아버지는 다시 한번 아들에게 자신의 계명을 지키고 간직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모래바람이 불 때 이 눈동자를 보호하고 지켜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히 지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3, 4절에서도 이것을 네 손가락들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아들들은 이 지혜를 자기의 손가락들에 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그럼 이건 뭡니까? 몸에 배이도록 연습하고 공부하며 말씀을 자기 내면화, 가슴에 새길 수 있다는 건 말씀을 소화하고 씹어서 이미 내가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생활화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적용할 수 있도록 된 거죠.
그리고 4절에 보면 내 누이는 아마도 연인이나 아내의 애칭일 것입니다. 어쨌든 지혜를 친밀한 동반자 또는 이 친밀한 가족처럼 여기라, 그렇게 대하라 라는 겁니다. 5절에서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그리하면은 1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을 전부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을 지키고 계명을 간직하고 계명을 지켜 살고 법을 소중히 지키고 그리고 연습해서 내면화하고 가족처럼 친밀하게 여기면 이 지혜가 음녀에 그리고 이방 여인의 그 호리는 말로 그를 유혹하려고 할 때에 지혜가 그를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버지의 그 지혜로운 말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유혹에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제 6절부터 23절까지는 유혹하는 음녀와 그리고 지혜 없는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6절에서 9절까지만 다루고 있는데요. 사건을, 이 극을 볼 때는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인물, 사건, 배경. 첫 번째 9절, 8절에 보시면 시간적 배경과 장소적 배경이 나옵니다. 시간은 저녁이 되어 땅거미 가지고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유혹을 받을 만한 때인 거죠. 잘못된 시간인 겁니다. 그 장소적으로는 거리를 지나서 골목 모퉁이 음녀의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잘못된 길인 거죠. 장소적으로, 시간적으로 잘못된 시간, 잘못된 장소에 그가 있는 겁니다. 그때 아버지가 무언가를 보았어요. 이 인물, 아버지가 보았어요. 누구를 본 거죠? 그 어리석은 자들 중에 지혜 없는 젊은이를 보았어요. 아버지가 이렇게 창틀로, 들창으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으니까, 아, 저 어리석은 자를 보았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장소로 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함으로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지혜라 하는 여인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멀리해야 할 음녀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유혹을 이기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가족처럼 소중히 여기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 물질 만능주의, 외모지상주의, 한탕주의, 이러한 가치관들이 우리를 계속적으로 유혹하고 있어요. 음녀처럼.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이러한 위기의 순간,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의 유혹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지혜롭지 않은 청년이 한 행동을 보겠습니다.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장소에서 음녀에게 다가갑니다. 그러니까 유혹의 자리에 계속적으로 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의 유혹들로부터 어떻게 우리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그 유혹의 자리에 가지 않아야 합니다. 잘못된 시간, 잘못된 장소에 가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만약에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 그리고 골목 모퉁이 음녀의 집으로 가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멈추십시오. 스탑! 멈추십시오. 혹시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한 발짝 한 발짝 유혹으로 다가가고 있는 여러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먼저 멈추십시오. 그거 아세요? 잘못된 방향으로 아무리 열심히 달린다 한들 결승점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없는 젊음은 축복이 아니라 재앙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어두운 망망대해에 하나님께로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슴에 새겨 내면화하는 그런 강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침마다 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그리고 수요 예배, 그리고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읽고 보는 성경 통독, 쓰기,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되어진 이 지혜의 말씀을 여러분 붙잡길 바랍니다. 모래바람 속에서 여러분이 눈동자를 보호하듯이 주의 말씀을 그렇게 지키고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여러분은 유혹의 시간, 유혹의 장소에서부터 보호될 것입니다. 여러분, 유혹을 이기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리고 그것이 내 마음속에 새겨지도록, 그리고 내 삶으로 자연히 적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부지런히 갈고 닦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기고 종이에 새겼을 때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말씀대로 살 수가 없었어요. 죄의 유혹에 빠져서 결국은 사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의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놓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유혹 속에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니 기쁜 소식 아닙니까? 성령님께서 주의 법을 내 가족처럼, 내 아내처럼, 연인처럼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 알아지도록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포합시다. 주의 말씀은 유혹을 이기는 힘입니다. 주의 말씀은 유혹을 이기는 힘입니다.